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2022년도 축산기사 1회 기출문제 축산경영학 및 축산물가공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축산경영 공동조직의 운영 원칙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 됐죠. 자, 공동조직, 여기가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1번 경쟁의 원칙. 공동조직에서 경쟁을 하면 이거 될까요? 무너지기 쉽겠죠. 그러니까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번 인하의 원칙, 공동조직. 3번 공평의 원칙. 일도 같이 공평하게 나누고 수익도 고르게 분배하고. 4번 민주화의 원칙, 뭐 이런 거죠. 공동조직 쉽지는 않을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협동조합 이런 류가 이제 공동조직이 되겠죠. 82번 축산경영 분석을 위한 대차대조표의 대변에 기재되는 것. 자, 대차대조표 차변과 대변. 대차대조표 이게 요새는 잘 안 쓰는데 재무제표로 시험 문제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저는 보는데, 좀 대차대조표란 말을 잘 안 씁니다. 재무제표, 차변과 대변 이렇게 돼 있죠. 자산, 차변, 여기는 자본과 부채 이렇게 돼 있죠. 두 개 합해서 자산 가격과 이 가격이 100, 100 같아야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지금 물어보는 것은 뭐였어요? 축산경영 분석의 대조표의 대변. 그러면 자본이나 부채를 찾으면 되겠죠. 당좌예금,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죠. 미수금, 들어올 돈이잖아요. 현금, 다 내 자산이죠. 근데 미지불금, 내가 지불을 해야 되는 돈인데 아직 지불을 안 했으니까 이건 뭐예요? 부채죠. 그죠? 내 부채를 쥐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채 대변 여기에 해당됩니다. 먼저 이걸 그려놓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83번 경영 형태가 동일한 농장 중 경영 조직 및 경영성과 경영성과 등이 모범적인 목장을 설정하고 그 경영성과와 자기 농장의 경영성과를 직접 비교하여 목장 경영성의 개선점을 찾아내서 경영계획을 수립하는 방법. 요 문제는 사실 여러분들 과락 면하라고 조금 쉬웠던 것 같아요. 문제의 답이 있죠? 직접 비교해라. 직접 비교법이죠. 이번 문제는 조금 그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84번. 자돈을 생산 및 판매하기 위하여 모돈을 육성하고 번식하는 경영 형태. 자, 일반적으로 축산 그러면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죠. 첫 번째는 사양, 두 번째로는 번식이에요. 번식농이냐 사양농이냐. 번식농은 자축, 뭐 소든 돼지든 새끼를 생산해서 새끼를 파는 거죠. 사양은 그 새끼를 입식해서 사양해서 생산품을 파는 거죠. 두 개 다 하는 경우 이것을 일괄 경영이라고 하죠. 근데 일반적으로 소는 번식농과 사양농이 구분되어 있고 돼지는 일괄 경영을 많이 합니다. 닭은 구분되어 있습니다. 부화업과 이것을 병아리를 받아서 사양하는 사양농 이렇게 되어 있죠. 일괄 경영에서 자돈을 생산 판매하기 위한 거니까 누구예요? 번식농이죠. 번식농. 종돈의 생산 경영, 이거는요, 종돈의 생산 경영이라는 것은 일반 농가에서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기업 형태로서 하려면 모르지만 일반 농가에서 이 종돈을 생산하기는 어려워요. 85번. 축산 경영의 입지 조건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이에요. 축산 경영의 입지 조건. 그러니까 우리 농장이 어디에 위치할 거냐, 이거를 물어본 거죠. 농가의 위치 선정입니다.